네, 세븐 데이즈 투 다이. 이번에는요, 제가 다른 컨셉 플레이를 하나 해보려고 합니다. 게임 이름은 파밍. 우선 이거 설정부터 다 알려드리고 바로 시작을 할게요. 난이도 설정은 청소부 이십사 시간 주기는 사십 분에 일광 길이가 열두 시간이죠. 낮 이십 분, 밤 이십 분 설정이에요. 그리고 blood moon은 칠 일. 좀비들 속도 이거 네 개 다 조기입니다. 좀비는 달리면 안 되죠? 어, 어떻게 좀비가 달려. <laughs> 그렇죠. 좀비는 걸어야죠. 엑스피 증폭은 이백 퍼센트. 약탈품 재생성은 역시나 비활성화 할 거고요. 그리고 약탈품 수량, 어, 이건 올리지도 않고 내리지도 않을 거예요. 백 퍼센트를 유지를 할 거예요. 이번에는. 이번 컨셉은 낙원입니다. 낙원. 네, 좀비는 다 걷고 약탈품 수량은 넉넉한 낙원에서 제가 한번 살아보려고 해요. 사망시 아이템 떨어뜨림이 지금 모두 삭제인데요. 어, 제가 이번에는 그 하드코어 컨셉은 아니에요. 다 삭제가 되는 대신에 맨몸으로 태어나서, 어, 필요한 도구들 다시 파밍을 해서 이어서 나갈 생각입니다. Blood moon 때 나타나는 좀비의 마리수 스물네 마리로 할게요. 공중낙하 보급 이번에는 삼 일마다 떨어지는 걸로 할게요. 보급 표시는 켜고요. 됐어요. 시작! 네, 어서오세요. 어서들 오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우선 게임을 바로 시작하기 전에 제가 할 일이 하나 더 있어요. 보자, 화면 나와. 그렇지. 여기서요. 첫 번째, 어, 됐어요. 이 첫 번째 이거 튜토리얼 이거 메시지죠. 이게 뜨기 전에 제가 멈췄거든요. 이에스씨 키를 눌러서 여기서 나갔다가 다시 들어갈게요. 이러면 tutorial quest를 skip을 할 수가 있어요. 이 tutorial quest가 아예 실행이 안 될 거예요. 됐어. 다시 왔네요. 음, 지금 보시면 이거 뭐 환영합니다, 뭐 어쩌고 저쩌고 그게 안 뜨죠. 퀘스트 보시면 안 떠요. 없어요. 음, 초반 tutorial quest가 skip이 된 겁니다. 이러면 어떻게 되느냐? 어, 초반에 얻을 수 있는 그 공짜 스킬 포인트 네 개를 가지지 못한 상태에서 시작을 하게 되죠. 좋았어요. 상큼하게 시작! 아주 좋았어. 아니, 이번에는요, 와, 오늘 한 며칠 동안은 이거 룰 설명으로 다 보내야 되지 싶어요. 우선 하나하나 <laughs> 제가 설정했던 그 룰이 어떤 룰인지, 와, 아니 또 여기서 태어났어. 여기 옥수수밭 근처거든요. 야, 하필 또 여기서 시작을 해버리네. 좋았어.
브금 너무 시끄러우니까요. 어, 잔잔하게 룰 하나하나 어, 한번 짚어볼게요. 지금 제가 블러드문이 칠 일마다 설정을 했죠. 그리고 난이도는요, 지금 최저 난이도예요. 가장 쉬운 난이도입니다, 지금. 하지만 <laughs> 어, 암만 제가 그 낙원 컨셉으로 한다고 해도요. 여기 어디야? 왜, 왜, 왜? 어, 왜 그래? 어, 왜, 왜, 왜? 아, 이게, 아, 이게 이 집이었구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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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누구, 누구, 누구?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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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됐어. 어, 제가 첫 번째 퀘스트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요. 제가 이거 뭐 몽둥이라거나 망치라거나 없어요. 아, 아, 맞다. <laughs> 이것부터 알려드려야겠네요. 이번 캐릭터요. 어, 이번 컨셉은 와, 아이템 나오는 것 봐. 와, 이게 백 퍼센트의 힘입니다. 불굴의 정신. 이건 인지력이야. 와, 미쳤다. 미쳤다. 와. 어, 제 캐릭터는 이번 생에서는요, 제작을 하지 못해요. <laughs> 어, 간단합니다. 제작을 하지 못해요. 그 무슨 어떤 제작이든 나무 둔기, 돌도끼, 나무 프레임 블럭 제작 못합니다. 어, 단. 어, 여기서 단이 중요하죠. 단. 이거 제작을 아예 못하면 게임 진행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나 예외를 둔 게 있어요. 바로 그게 캠프파이어입니다. 캠프파이어만 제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캠프파이어 내에서 만들 수 있는 아이템들은 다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상점 이용을 하지 못해요. 상점에서 아이템 구입, 상점의 아이템 판매, 이거 다 안됩니다. 어, 왜 안 된다고 물으신다면, 어, 제가 그렇게 룰을 정했어요. 이번 생에서는. 근데 여기서도 단이 붙죠. 단. 단, 환전은 가능해요. 제가 아이템 얻은 거, 이거 코인 있죠? 상점에서 제가 물품을 구입할 수 있는 것들이 몇 개가 있어요. 어, 자이로콥터를 제외한 탈 것들은 제가 구입을 할 생각이에요. 완제품만. 파밍에서 얻은 코인만으로는 부족할 거란 말이에요. 와, 아이템 나오는 것 봐. 미쳤어, 진짜. 와, <laughs> 미쳤어. 꺼벙이 써야지. 우와, 뭐야 이게. 어, 원래, 원래 이게 백 퍼센트예요. 어, 이게 정상이지, 그래. 어, 내가, 내가 좀 정상이 아니었지.
어, 그래, 상점에서 계속 상점 상점하고 있는데 코인 말고 내가 그 옛날 화폐를 얻을 수가 있죠. 그리고 금덩어리, 은덩어리, 다이아몬드 환전만 가능해요. 이렇게 돈을 벌어서요, 충분히 돈이 벌린다면 탈 것을 제가 만들어서 다닐 수가 있겠죠. 와, 이거 왜 이렇게 안 깨져? 이거 이렇게 원래 안 깨지는 거였어, 이거? <laughs> 와, 됐어요. 그럼 자이로콥터는 어떻게 하느냐? 그것도 예외예요. 자이로콥터만 제작을 할 수가 있어요. <laughs> 어, 뭔가 되게 복잡한데 제가 처음 컨셉은 전혀 복잡한 게 아니었거든요. 어, 제작하지 않고 파밍만으로 내가 자이로콥터를 얻어서 만들 수 있을까 싶어서 이거 시작을 한 거예요. 음, 결론은 그겁니다. 자이로콥터를 파밍만으로 부품을 얻어서 그건 내가 제작을 하지 않으면 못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제작할 수 있는 걸로 그렇게 정했어요. 아니, 돈 없어서 탈 것 못 살 거라고요? 아, 아니에요. 이거 돈이, 와, 레시피 나오는 것 봐. 한낱 경험치일 뿐이에요. 밥 하나 먹고요. 좋아, 우선 이 집 파밍부터 끝낼게요. 야, 근데 나오는 것들이, 와, 뭐야 이거. 저 지금 옵션 잘못 설정한 거 아니죠? 이거 백 퍼센트 맞죠? 외투가 지금 나와? 어? <laughs> 외투를 지금 준다고? 와, 야, 이거 잘하면 총도 주겠는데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이 게임을 하면 아, 너무 힘이 들었어요. 너무 힘들었어. 그래서 이번에는 좀 수월하게 하자. 그래서 좀비 속도를 낮춘 거고요. 아이템 수량도 올린 거예요. 낙원이죠, 낙원. 이거 보세요, 지금. 와, 이거 이대로 가면 안 돼요. 나는 제작을 못 하거든요. 어, 제작을 못해. 나 지금 계속 나는 되새김질을 해야 돼요. 나는 제작을 못해. 얘들은 가지고 있고 너 들어가. 이러면 됐죠? 아, 여기서 하나 또 예외가 하나 더 있어요. 제가 제작할 수 있는 게 캠프파이어랑 그것만 제가 만들게 되면 너무 지루하잖아요. 어, 이번 생에서는 제가 요리를 좀 해 먹어보고 싶어서 그 농장터 그거 두 개만 제가 제작을 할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요약을 할까요? 어, 제작 관련해서 나는 캠프파이어만 만들 수 있고 농장터만 만들 수 있어요. 그 외의 제작은 다 못해요. 어, 나 빡대가리라 제작 못해요. 자이로콥터 조립만 할 수 있어, 나는. 나 요리사야. 어, 이러면 이해하기 쉽죠? 그럼 음식은 얼마든지 내가 만들어 먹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붕대, 부목, 이거 제작을 해야지만 얻을 수 있는 아이템들이죠. 어, 근데 저는 제작을 못해요. 저것들은 <laughs> 파밍만으로 제가 얻어야 되는 것들입니다. 낙원이지만 마냥 낙원 같지 않은, 음, 그런 낙원 같은 낙원이에요. 그럼 이제 난이도 설정해서 추가로 말씀드리자면요. 지금 최저 난이도죠. 제가 이 게임은 낮 이십 분, 밤 이십 분씩 끊을 거기 때문에 어, 열 시 주기로 그게 바뀌게 되죠. 블러드문이 뜨는 날 열 시에, 오전 열 시에 난이도를 하나씩 올릴 겁니다. <laughs> 어, 그럼 낙원이 아니게 되는 걸까요? 아니에요. 어, 충분히 낙원이 될 거예요. 블러드문이 와, 칠 일마다 한 번밖에 안 해, 블러드문을. 와, 낙원이지 이거. <laughs> 블러드문 마리수를요, 스물네 마리를 제가 설정을 했잖아요. 근데 이 게임 보시면 여기 창 있죠? 파티창, 오, 너 어디서 왔어? <laughs> 와, 몰카야? 아이, 깜짝이야. 깜짝이야. 좋았어. 여기 보시면요, 여기 레벨 말고 스테이지란 게 있어요, 이 게임에. 이게 스테이지가 올라야지만 내가 파밍으로 얻을 수 있는 아이템 항목이 좋은 게 얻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게 오르면 좀비가 난이도가 같이 올라버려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스물네 마리를 설정을 했잖아요. 근데 칠 일째 스테이지가 그대로 일이다. 어, 내가 레벨업을 못해서. 그러면 좀비가 스물네 마리가 안 와요. 한두 마리 이 정도로 오게 됩니다. 저기 스테이지에 맞춰서 좀비가 난이도가 결정이 돼요. 어, 얘들도 마찬가지고. 그럼 이거 올리지 않으면 그냥 낙원처럼 평생 살 수 있겠네 싶은데, 그렇게 하면 아이템이 나오질 않아요. 제 목표가 자이로콥터 부품 얻는 거였잖아요. 이거 스테이지 일에서는 안 나올 거예요, 아마. 그리고 내가 이게 도구들도 나오질 않을 거예요. 지금 제가 운 좋게 무슨 지금 옷이나, 와, 미쳤다. 어, 이런 변태가 어딨어. 이 안경, 옷 이런 건 지금 얻었는데 좋은 무기들 있죠, 도구들. 이런 건 지금 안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작전을 잘 짜야 됩니다.
뒤져. 죽어봐. 죽어봐. 안 죽었어? 죽어. 좋아. 어, 무슨 작전을 짜야 되느냐. 제가 자이로콥터를 파밍으로 얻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은 안 나와. 그러니까 그 최소 스테이지를 내가 모른단 말이에요. 어, 나, 내가 정확하게 몰라요. 자이로콥터가 나오는 스테이지가 몇 스테이지인지 몰라. 근데 제가 그 잠깐 시뮬레이터를 이걸 해봤거든요. 어, 예행 연습 비스무리하게 한번 해봤어요. 근데 지금 이런, 이런 돌도끼 이런 것들 나오잖아요. 근데 스테이지가, 아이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죽어봐. 스테이지가 이십이 넘어가면 어느 정도 고급템들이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어, 어, 제 계획은 이렇습니다. 지금 일 일, 칠 일, 십사 일, 이십일 일, 한 이십팔 일, 어, 이십팔 일 네 번째 blood moon이죠. 네 번째 blood moon이 지나고 나면 그때부터 제가 오토바이, 어, 오토바이래, 자이로콥터 부품을 찾으러 다닐 거예요. 그때쯤이면 스테이지가 충분히 올랐을 거거든요. 어, 몇 대부터 나오는지는 제가 모르지만 그때쯤이면 오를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일주일에 제 모든 걸 거는 겁니다. 그럼 그 전까지 제가 미친 듯이 돈을 벌어서 오토바이를 구매를 해야겠죠. <laughs> 어, 아주 좋은 계획인데 계획은 우선 이래요. 우선 좀 플레이를 할까요? 어, 룰 설명을 아직 할 게 좀 많이 있어요. 근데 오늘 하루 다 가니까 와, 비커가 나와 지금. 와, 나 비커 있으면요, 이거 모닥불에서 이거 치료약은 못 만들지만 그 항생제는 만들 수가 있거든요. 내놔. 내놔봐. 다 내놔. 내놔. 와, 와. <laughs> 와. 와우. 이게, 와, 이게 다 뭐야. 와, 미쳤네요, 진짜 아이템. 어, 아, 그리고 제가 분해랑 수리는 가능합니다. 어, 분해 작업, 수리 작업 이건 가능해요. 근데 나 레벨업 안 했어? <laughs> 와, 나 이거 하나 찍고 싶은데, 집 나르는 노제. 와, 이거 초반에 그 튜토리얼 퀘스트 완료해서 주는 그 스킬 포인트 네 개가 정말 진짜, 와, 어, 너무 그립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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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더 잡으면 렙업 하겠다. 죽어봐. 좋았어.
아, 어디 갔어? 얘부터 찍자고요. 집 나르는 옷에. 얘가 가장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그걸 못하잖아요. 어디 갔어? 어, 아니 어디 갔어? <laughs> 상자 어디 갔어? 아, 여기, 여기 넣어두자. 어, 됐다, 됐다. 와, 이것들 다 어떡할까? 너 들어가. 나팔총 나 얻을 테니까 이건 가지고 있고요. 어, 요리 냄비도 가지고 다녀야 돼. 옷은 들어가. 나무 필요 없지. 돈 있어야 돼. 씨앗 이런 것들 가지고 있고요. 물병 이쪽으로 옮기고 나 음식들. 어, 됐어요. 이 정도면 됐네요. 됐다. 내가 특별히 뭐 가져갈 게 없을 거긴 한데, 어, 뭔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좀 희한하죠? <laughs> 얘들은 레시피 보면 곰팡이가 핀 빵을 만들 수 있어. 곰팡이가 핀 빵으로는 뭘 만들 수가 있냐? 항생제를 만들 수가 있어요. 어, 모아둬야 되겠네요, 이건. 근데 지금은 필요 없죠? 들어가 있어. 버섯 가지고 가. 버섯, 버섯, 잠깐만요. 버섯. 여기다가 심으면 버섯 여기 심을 수 있죠? 그지? 어, 심어, 바로. 됐어요. 다음 집 파밍 갈까요? 그래, 난이도는 그렇고요. 낮밤, 그리고 좀비수, 좀비 속도 다 설명드렸죠? 어, 됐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상점에서 상점 이용은 하지 못하는 대신에 자판기는 이용할 거예요. <laughs> 어, 자판기에서 파는 그 불량식품들, 아, 그건 도저히 포기를 못하겠더라고요. 음, 그거 불량식품 먹으면서 재미나게 살 겁니다. 맛있는 요리 만들고 자판기에서 불량식품 까먹고 그렇게 살 거예요. 어, 됐네요. 이 정도면 룰에 대한 설명은 다 드린 것 같아요. 아우, 시끄러워. 어, 나 말 좀 하게. 좋았어. 만약 제가 블러드문을 버티다가 죽었단 말이에요. 아, 이것부터 말씀드려야겠다. 블러드문에요. 그냥 어디 짱 박혀 있으면 내가 죽을 일이 없잖아요. 어, 그러면 안 되죠. 블러드문에는 제가 여태까지 모았던 그 모든 물품들 있죠. 와, 나 저기 지금 내려가면 못 올라와요. 아니야, 이거 깨고 올라올 수 있어. 아니야, 있어봐. 이러면 되지. 이러면 올라올 수가 있죠. 좋아. 와, 선글라스를 또 줘.
어, 이러면 올라올 수 있지. 나 블럭을 못 만들거든요. 그래서 의자는 지금 필수품이 될 거예요, 아마도. 어, 블러드문 때 <laughs> 얘들로 방어를 할 거예요. 될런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우선은. 지금 좀비 속도가 지금 걷긴데도 빠르죠? 어, 왠지 모를 압박감이 느껴지는 그런 속도예요. 괜찮아요. 이거 적당한 속도예요. 어, 좋아. 하지만 낙원이라는 거 지금 난이도가 최저거든요. 음, 그래, 그 블러드문에 제가 짱 박혀버리면 너무 재미가 없잖아요. 블러드문 때는 제가 최대한, 어, 제가, 와, 베이컨과 달걀 레시피 좋았어. 제가 가진 모든 걸 동원을 해서 전투를 할 겁니다. 블러드문 때는. 어, 야, 하루 시간을 얼마를 해야 되나? 어, 삼십 분 해야 될까? 사십 분 해야 될까? 오십 분 해야 될까? 아니면 한 시간 해야 될까? 이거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나 무기 하나만 주라. 무기, 무기. 와우. 아까 뭔, 뭔 말, 아, 어, 뭔 말했죠, 아까? 블러드문에 내가 적극적으로 전투를 한다까지 얘기를 했죠. 와, 나 말 또 까먹었다. 어, 이따가 생각나면 말할게요. <laughs> 어. 아, 네, 이 룰에 대한 거는, 어, 영상 올릴 때 제가 하나 따로 만들 생각이에요. 음, 룰이 이게 간단한 것 같으면서도 세부적으로 제가 예외를 둔 게 많잖아요. 어, 나 재밌으려고 만들어 둔 것들, 뭐 농장 터라거나 자판기라거나 이런 것들 헷갈린단 말이에요, 이거. <laughs> 어, 좋아, 좋아. 어, 그냥 정말 간단하게, 어, 난 요리사야, 요리사. 어, 요리사가 자이로콥터를 파밍만으로 부품을 얻어서 만들 수 있냐 없냐, 그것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야, 지금 근데 벌써 이십 분이 벌써 지났어? 이십 분 넘게 지났죠, 지금? 어, 처음 시작은 열 시에 시작하는 게 아닐 거란 말이에요. 됐어. 이런 곳에서 약품을 내가 챙겨야 돼요. 어, 이것들은 지금 농장터 재료죠. 어, 이거 가지고 있을게요, 얘들은. 좋아. 됐어. 이 층 파밍 안 했죠?